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오늘은 서로 서로 돌보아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예배를 드릴 텐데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11장 27절에서 30절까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동물 있어요? 전도사님은 호랑이를 엄청 좋아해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부터 이 호랑이, 표범, 재규어 같은 동물을 좋아했어요. 이것 말고도 고릴라도 좋아했고 악어도 좋아했어요. 전도사님은 좋아하는 동물이 엄청 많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혹시 어떤 동물을 좋아하나요? 혹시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한번 알아맞혀 볼까요? 맞아요. 펭귄이에요. 그럼 이 동물은? 맞아요. 바다표범. 그것도 레오파드 바다표범이라고 해요. 전도사님이 처음에 보여줬던 이 동물, 이 펭귄은 정확히 말하면 황제 펭귄이라고 해요. 황제 펭귄은 남극에 살아요. 어? 근데 이 남극은 어떤 곳이죠? 아주 아주 추운 곳이에요. 남극이 가장 추울 때는 영하 89도까지 내려간대요. 서울에서 가장 추웠던 날이 올해 1월에 영하 17도였대요. 그런데 이 남극은 영하 89도예요. 89도. 이렇게 추운 곳에서 살아가다 보니 황제 펭귄은 항상 추위와 맞서며 살아야 했어요. 특별히 이 추위 속에서 알을 품어야 하기 때문에 수컷 황제 펭귄, 아빠 황제 펭귄은 추운 겨울 동안 이 알을 잘 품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 알이 부화할 때까지는 50일에서 60일 정도가 걸린대요. 황제 펭귄은 가만히 서서 이 발 위에 알을 올리고 50일 동안, 60일 동안 이 추위를 버텨야 돼요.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huddling이라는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 혹시 huddling 들어봤습니다? 나는 huddling이 뭔지 알아요 하는 친구. 오, huddling이란 건 펭귄끼리 큰 원 모양으로 서로서로 밀착해서 모여있는 걸 말해요. 이렇게 하면 큰 원의 가장 안쪽은 바깥쪽보다 10도 정도 따뜻한 온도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황제 펭귄들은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서 바깥쪽에 있던 펭귄은 안으로 들어가고 안쪽에 있는 펭귄은 바깥으로 이동하면서 서로의 온도를 최대한 따뜻하게 유지해요. 이렇게 황제 펭귄은 몹시 춥고 어려운 상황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할 때 서로 보호하며 도우며 함께 살아가요. 황제 펭귄이 추위라는 어려움을 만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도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만나기도 해요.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상황에 놓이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기도 해요. 이렇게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어려운 상황일 때, 혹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 상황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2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서로 돌아보라 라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서로 도와주며 사랑을 나누고 서로 필요한 부분을 채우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해요. 우리 오늘 처음에 읽었던 말씀 혹시 기억하나요? 이 말씀을 보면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었던, 서로 사랑으로 돌봐주었던 가족 공동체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옛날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를 세웠던 적이 있어요. 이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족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예루살렘에 있던 선지자들이 이 안디옥 교회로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안디옥으로 가던 사람 중에 아가보라는 사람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감동으로 한 가지 예언을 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집중하세요. 온 세상에 큰 흉년이 들 거예요. 친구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아가보의 예언대로 정말 정말 큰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흉년으로 고통당하고 있었어요. 농사는 흉년으로 망해서 수확물이 없고 먹을 음식은 없어요. 안디옥 교회를 세워주었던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도 이 흉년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먹을 게 없어요. 마실 것도 없어요. 우리 애가 너무 배고파해요. 예루살렘 교회의 이런 사정을 안디옥 교회는 무시하지 않았어요. 모른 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해요. 우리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자. 어? 도와주자. 어떻게 도와줄까? 우리가 모른 척 할 수는 없어. 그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헌금을 모아 예루살렘에 전달하기로 해요. 그렇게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의 헌금을 갖고 예루살렘 교회로 떠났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안디옥 교회가 모은 이 헌금을 잘 전달해 흉년으로 고통받던 예루살렘 교회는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었어요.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의 필요를 무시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공동체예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공동체인 우리는 서로의 필요를 살피고 어려움을 도와주어야 해요. 다른 사람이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무시하는 게 아니라, 모른 척하는 게 아니라 다가가서 돌봐주고 도와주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세요.
자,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를 한번 봐볼까요? 자, 고개 돌려서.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봤어요? 그럼 고개를 뒤로, 앞으로 돌려서 앞에 있는 친구, 뒤에 있는 친구를 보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내가 사랑하는 내 짝꿍, 나랑 친한 내 친구가 어려움에 있진 않나요? 힘들어하는 건 없나요? 만약 내 짝꿍이 너무 슬퍼해요. 소중히 여기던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체육대회 때 뛰다가 다쳐서 힘들어해요. 우리 반에 슬프고 외로운 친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 친구들을 잘 돌봐주고 또 사랑과 선행을 베풀어요. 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로 인해 다른 사람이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그 어려운 시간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의, 다른 친구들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하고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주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서로 돌보아주고 사랑과 기쁨을 나누는 선행을 나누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는구나. 내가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구나. 우리 친구들이 깨닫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었던 안디옥 교회처럼 사랑과 선행이 넘치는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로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